이공이일 이 학기 기말고사 부천고 십사 번 문제입니다. 표는 지역 에이비씨에서 전력을 송전할 때 발전소의 송전전력, 송전전압, 송전선의 저항값, 송전선의 손실전력을 나타낸 것이다. 자, 쭉 볼게요. 표. 송전전력, 전압, 송전선의 저항값, 손실전력. 됐죠? 우리 바로 공식 하나 쓸까? 손실전력 구하는 공식이 뭐였더라? P 손실이? 자, P 손실 쓸까요? 손실이 I 제곱 R이었죠? 여기 R 들어있네. R 들어있네. 그죠? 됐죠? 근데 지금 I가 없다. I. 이 I 넣으면 되겠다. I. 그죠? I 한번 찹시다. 자, 이 I는요. 우리 송전전력 P는요. 브이아이였죠. 브이아이. I가 원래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넘기면 되죠. V분의 P. V분의 P. 됐죠? 즉, 요게, 요게, 요게. 요것들이, 그죠? 요것들이 분수로 쓰면요. V분의 P. 요것들이 전류네. 요거의 제곱 곱하기 R 한 개. 요거의 제곱 곱하기 R 한 개. 요거의 제곱 곱하기 R 한 개 뭔가야 다. 영 점 영이 P, 영 점 영이 P, 영 점 영이 P 나와야죠. 됐죠? 우리 편하게 문자를 좀 줄입시다. 자, 브이 제로분의 피 제로의 제곱 그냥 일 치고 일. 일의 제곱 곱하기 일인 거야, 일. 그죠? 곱하기 했을 때 일 나오면 영 점 영이네. 됐죠? 그럼 여기도, 여기도, 그죠? 요거 사니까 요거 사분의 일 나오면 되죠. 사분의 일. 그럼 여기 이분의 일의 제곱해야 사분의 일 나오죠. 그럼 기역은 사 넣어야 사분의 이 하면 이분의 일. 요거 지우고 이분의 일 제곱하면 사. 사 곱하기, 그죠? 사분의 일 하면 어, 일 나오네, 일. 됐죠? 기역은 사예요. 기역은 사가 맞습니다. 알아들을 수 있죠? 자, 그 다음 여기도, 여기도. 됐죠? 여기는 삼분의 일, 이거 삼분의 일 제곱이면 구분의 일이네? 여기 구 들어가야죠. 그죠? 그죠? 구분의 일 곱하기 구 하면 일 나오겠죠. 일. 그래 요거 나오는 거죠. 그죠? 그럼 결론 니은은 구, 구. 할 수 있겠죠? 이렇게. 갑니다. 자, 니은 빼기 기역이요. 자, 구 빼기 사네요. 어, 오죠. 틀렸고요. 뒤에 송전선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 자, 전류 그대로 구합시다. 자, A는요, 일이야, 일. 요거 일. 됐죠? 일이고요. 그죠? 제곱 무시하시고, 그지? 다 제곱 들어갔으니까, V분의 P가 전류니까, 그죠? 문자 지우고 일. 요거는 사분의 이죠? 요거는 이분의 일이네. 이분의 일. 그죠? 요거는 삼분의 일이네요. 그죠? 요거 무시하시고, 그죠? 사분의 이, 어, 삼분의 일. 그러니까 이분의 일하고 삼분의 일이네. 그러면 누가 제일 커야 돼? 일하고 이분의 일하고 삼분의 일하고 일이 제일 크네요. A가 제일 크네요. 됐죠? 뒷번에 송전선에서는 저항 때문에 열 발생한다. 뭐 당연하죠. 그죠? 답은 니은 디귿. 되겠죠? 이공이일 이 학기 기말고사 부천고 십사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